첫 번째 곡, 두 번째 곡 누가 만들었습니까? <laughs> 산청에 와가지고 와그랍니까? 부르고 싶었습니다. 왜냐하면 또 굉장히 익숙한 용어고 이러다 보니까 오면은 하면 좀 더 정감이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마음에 드셨나요? 감사합니다. 아, 식사하셨습니까? 식사 안 하시고, 식사 안 하시고 하루 종일 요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같은데 이 참 이 정성이 얼마나 대단한 진짜로. 아, 저는 우리 요 팬분들도 계시고 산청군민 여러분도 계시지만은 항상 이 무대 올라오면은 크게 드릴 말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진짜 고마 그냥 미안습니다. 그냥. 아니, 제가 뭔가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입장도 아니고 항상 저 위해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고맙고 미안습니다. 진짜로. 앞으로도 변함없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산청도 자주 방문해 주셔가지고 추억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